여기는 제가 호박씨를 심었어요. 겨울에 보던 호박이 약간 상태가 약해져서 심었더니 세상에 호박씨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이게 100개는 되려나? 아무튼 많이 나왔어요. 호박 순이 나오면 순을 살짝 삶아서 쌈장에 먹으면 맛있죠. 그래서 호박을 먹으려는 예산은 아니었는데 엄청 많이 나왔네요. 여기는 깻잎이고요. 여기는 가지하고 고추를 조금 화분을 조금 해서 큰 화분에 심어놨고, 여기는 이제 또 이제 고추씨를 좀씩 뿌려서 고추잎이나 따먹을까 해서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블루베리들이 알알이 익어가고 있죠. 블루베리들이에요. 알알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많이 따먹었어요. 따먹고, 그리고 아직도 이제 새들도 좀 따먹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직박구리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참새 직박구리. 그리고 지금 또 익어가고 있죠. 아직도 익어가고 있는 블루베리입니다. 알알이 지금 <laughs> 커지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방울토마토가 지금 열리려고 이제 할 듯 합니다. 방울토마토들이 예쁘죠. 블루베리랍니다. 방울토마토도 이제 열리고 있어요. 화분에서 같이 제가 가장자리 심어놨는데, 요거는 이제 블루베리 약간 큰 화분이라 여기 아스파라거스도 살짝 가장자리 심어놓고 했는데 그래도 잘 자라고 있어요. 서로 어울려서 아직은 잘 자라고 있습니다. 몇 년 됐어요. 이렇게 심기 시작한 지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잣나무라든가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이제 방울토마토들이 여기도 열려 있죠. 여기도 열려 있고, 여기 이제 고추들이 이제 열리려고 하고 있죠. 고추들 벌레도 그 민달팽이, 작은 껍질이 없는 달팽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고추도 열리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아스파라거스도 순이 나와요. 여기 보시면 아스파라거스도 순이 나오고 있죠. 제가 은행을 몇 개씩 줘서 그 다음에 이제 방울토마토는 여기 이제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아주 잘 열리고 있죠. 방울토마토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여기에서도 지금 방울토마토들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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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열리고들 있죠. 보시면 크게 허수 없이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예쁘게들 잘 자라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또 이제 여기 호박씨 심은 데 옆에 이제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오이들이 이제 열리려고 하고 있죠. 오이들이 이제 열리려고 하고 있죠. 우리 이제 뽕나무를 다시 이제 뽕나무 열매는 다 따먹고 뽕나무를 이제 다시 씨에서 나온 뽕나무가 이렇게 컸어요. 한 7년쯤 돼서. 그래서 7, 8년 됐는데 이걸 이제 태우게 되는 거죠. 다시. 그리고 매년 태웠어요. 매년 태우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열매마 잎이에요. 열매마. 엄청 크죠. 열매마가 열릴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열매마도 제가 하나 심어놨죠. 그리고 오이는 지금 열리고 있죠. 열리고 있습니다. 오이꽃도 피고 있고 오이꽃이에요. 이게 지금 예쁜 오이꽃이랍니다. 오이꽃이에요. 오이꽃이랍니다. 조롱박은 저 꼭대기까지 올라갔는데 잘 열릴지는 조롱박은 저 꼭대기까지 올라왔어요. 봐야지 되겠네요. 조롱박은. 조롱박도 열릴 듯 한데 화분이 요만한 화분에 제가 한 거라 많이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호박씨 잔뜩 난 거 지금 이거는 이제 순이 나면 살짝 데쳐서 쌈장을 찍어 먹을 예정입니다. 예쁘죠? 감사합니다. 아차, 여기 아로니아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로니아. 아로니아도 지금 알알이 지금 열리려고 하고 있죠. 아로니아도 지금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아로니아 새순은 차로 끓여 드셔도 아주 맛있어요. 아로니아 새순은 차로 끓여 드려도 아주 맛있다. 이걸 한 번에 따지 말고 화분에서는 조금씩 <laughs> 익을 때마다 따서 먹으면, 먹을 만큼씩만 따서 먹으면 맛있어요. 알이 커지면서 맨 처음엔 시고 떫고 하죠. 맛이 없어요. 근데 12월쯤 가면 알이 커지면서 맛있어지죠. 맛있어진답니다. 아로니아도 지금 잘 열리려고들 하고 있습니다. 아로니아요. 감사합니다.